안녕하세요, 톡깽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TGD 라지엘이라는 제품인데요. 특이하게 요즘에 나오는 이어폰과 다르게 진공관의 소리를 담은 이어폰이래요. 조금 우스운 소리인데 실제로 진짜 진공관의 느낌을 가진 이어폰이긴 합니다. 뭐 제품 포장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겉에 보시면은 그 필름으로 이제 제품의 실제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뭐 뒤에는 뭐 제품에 대한 사양이 써 있고요. 뭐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뭐 제품 구성은 이게 다예요. 예, 이어폰이 답니다. 뭐 다른 거는 거의 없고요. 안에 보시면은 요 ear tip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라지엘 이어폰 한번 살펴보시자면요. 뭐 하우징은 약간 메탈 느낌이 나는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무거워요. 드라이버가 조금 무거운 편이고요. 뭐 줄은 꼬인상선, 그 최근에 좀 고가형 이어폰에 들어가는 꼬인상선으로 돼 있고, 뭐 요즘에는 뭐 저가형 이어폰에도 꼬인상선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. 그리고 또 컨트롤러 부분은 이렇게 금속이 싸고 있고요. 금속이 싸고 있고 가운데에 버튼이 있고 그 뒤에는 마이크가 있습니다. 뭐 제품은 좀 멋스러움이 있고요. 또 이 아래에 플러그 부분은 역시 4극으로 돼 있고 L자형 플러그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라지엘 이어폰을 한번 플레이는 뒤를 통해서 들어볼게요. 노래는 뭐 GOD 앨범을 전곡을 들었고요. 뭐 들어보니까 말 그대로 진공관 느낌은 나긴 나요. 진공관 느낌의 그 중저음의 이제 느낌, 그러니까 저음하고 중저음을 가진 느낌이 나고요. 좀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면 고음이 조금 너무 플랫하다는 느낌? 진공관보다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조금 아쉽습니다. 뭐 약간 이 제품 자체가 좀 매니아층을 좀 노리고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, 약간 좀 어르신분들을 노리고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, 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진공관 느낌으로 낸 건 좋지만 이 조금 약간 아쉬운 느낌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저 개인적인 느낌이에요. 뭐 음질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라지엘 이어폰 한번 살펴보셨는데요. 말 그대로 진공관의 느낌을 담긴 담았어요. 그런데 조금 고음에 대한 느낌이 진공관보다는 약간 플랫한 느낌? 그런 느낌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. 그래도 뭐 나름 진공관의 느낌을 확실히 살린 제품이고요. 그런 느낌만 빼면은 솔직히 이런 이어폰 취향을 가진 분들이라면은 하나 구입해가지고 그냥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<laughs> 저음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, 저음 성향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닥인 것 같아요. 뭐 그렇지만은 이제 저음을 좋아하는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. 제 근처에도 상당히 많은데 그런 분들에게는 뭐 나쁘지 않은 제품 같습니다. 이상으로 TGD 라지엘 제품의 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